잡아당겼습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담장 너머로 갑니다.
계속. 예.
자, 노시환이 배트를 돌렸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담장 너머로 갑니다.
잘 받아친 타구는 왼쪽에 뻗어가는데 이 타구가 이 타구가 담장 밖에 떨어졌습니다.
미리 내주신 상황에서
왼쪽으로 높게 쏘아 올립니다. 담장, 담장 까마득히 넘어갑니다.
무안타. 좌중간 좀 멀리 뻗어가는 타구 제법 멀리 날아가는데 이 타구는 넘어갔어요. 잘 맞았어요. 왼쪽 넘어갑니다. 송가민의 투런홈런. 잘 맞은 타구는 쭉 뻗어나갑니다. 담장 밖에 또 떨어졌어요. 또 하나의 홈런포.
반스의 타구, 반스가 오랜만에 타구를 멀리 보냅니다. 담장 쪽, 담장 넘어갑니다.
저 이번에 직구 깊은 좌중간입니다. 그대로 넘어갔습니다.
신현수 플레이어 왼쪽으로 과감하게 끌어당겼습니다. 좌측 담장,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.